기록된 성경 말씀으로 성공에 대해서 전달하겠습니다. 성공을 주시는 하나님, 창세기 41장 38절에서 43절에 요셉의 성공입니다. 구속받은 하나님의 백성의 성공이죠. 일반 상담학적으로, 세상적인 상담학적으로 답변을 줄 수 없는 요소입니다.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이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하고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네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너는 내 집을 다스리라. 내 백성이 다 내 명령에 복종하리니 내가 너보다 높은 것은 내 왕자뿐이니라. 바로가 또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애굽 온 땅의 총리가 되게 하노라 하고 자기의 인장반지를 빼어 요셉의 손에 끼우고 그에게 새 마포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목에 걸고 자기에게 있는 버금수리에 그를 태우매 무리가 그의 앞에서 소리 지르기를 엎드리라 하더라. 바로가 그에게 애굽 전국을 총리를 다스리게 하였더라. 요셉을 총리를 세우시는 하나님의 장면입니다. 요셉은 형들에게 팔려서 애굽 보디발 가정에 갔으며 노예로서 충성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에 성공한 요셉입니다. 또한 어려움을 당했지만 감옥에 가서도 하나님을 철저하게 의지하는 요셉이었습니다.
감옥에서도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을 섬기는 요셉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구속사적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과의 강기한 성공의 모습입니다. 성경 안에는 성공하는 사례들을 많이 기록해 주셨습니다. 이삭은 아브라함의 독자였습니다. 영농기술이 발달하지 못할 당시로서는 땅에 씨를 뿌리고 비 오기를 기다려야 했습니다. 그의 농사가 안 되면 흉년이 들곤 했습니다. 그런데 이삭이 씨를 뿌리며 백배를 거두고 우물을 파며 물이 솟아났습니다. 그래서 거부가 되게 하셨습니다. 창세기 26장 12절에서 14절. 야곱도 성공한 사람입니다. 형 에서가 야곱을 죽이기 위해 앙심을 품고 있다는 것을 안 야곱은 맨주먹으로 고향을 떠났습니다. 외삼촌이 살고 있는 하란으로 도피하고 그곳에서 20년을 살았습니다. 20년 동안 그는 아들 12에 딸 하나를 낳았고 갑부가 되어서 돌아왔습니다. 창세기 32장에 요셉의 경우도 절망의 구렁텅이에서 성공의 정상에 오른 사람입니다. 형들의 시기와 농간으로 깊은 웅덩이에 빠졌다가 애굽의 종으로 팔려갔습니다. 17살 어린 나이에 종으로 팔려간 지 13년이 되던 해 애굽의 국무총리를 하나님은 세우셨습니다. 성경의 성경 사례에서 하나님의 섭리를 찾아보아야 될 것입니다.
첫째는 본인들이 전혀 예상치 못했습니다. 종으로 팔려간 사람이 무슨 재주로 국무총리가 될 수 있으며 그런 일을 예상할 수 있었겠습니까? 예상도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둘째는 어느 날 갑자기 일어났습니다. 요셉은 감옥에 있다가 갑자기 나오라는 통보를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섭리의 응답은 어느 날 갑자기 홀연히 임합니다. 누가복음 2장 13절, 사도행전 10장 30절, 사도행전 12장 7절 참조하시기를 바랍니다. 전혀 예상치 못한 일들이 삶 속에서 하나님이 허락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홀연한 기적과 섭리를 믿고 기대합니다. 셋째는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이삭 자신도 주변 사람들도 하나님 때문이라고 고백했습니다. 창세기 26장 12절과 24절에서 28절 29절에서 하나님이 성공하게 하셨고 하나님 때문에 성공했다는 것입니다. 야곱의 경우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창세기 28장 12절에서 31장 5절, 32장 1절에서 2절, 10절에서 11절에 요셉은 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창세기 45장 5절에서 8절에 요셉의 성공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은혜였습니다. 여기에서 성공의 조건은 사람이 만들고 환경이 만들고 또 사람이 사람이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는 것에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
성공 같은 실패가 있고 실패 같은 성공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성공했다가 실패한 사람이 있고 실패했다가 성공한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성공의 조건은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생활을 철저하게 바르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올바르게 섬기고 하나님 뜻을 따르고 하나님께 의의 병기로 쓰임받는 것이 성공의 비결입니다. 역사도 기업도 국가도 가정도 개인도 하나님과 지내야 성공하고 살아남습니다. 그것이 가장 중요한 성공의 조건입니다. 성공의 기회는 누구에게나 열려 있습니다. 요셉처럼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구속사의 사역의 주인공으로 쓰실 것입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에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하여서 구속사 사역에 의의 병기로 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버지를 올바르게 섬기고 하나님 뜻을 따르고 바르게 처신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 시대에 복음의 주역으로 쓰시는 은혜를 받으실 것입니다. 12사도들과 같이 히브리서 11장의 믿음 선진들 같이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통하여 영혼 구원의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 세상적인 성공을 우리는 기록된 성경 말씀으로 분별해야 될 것이며 세상 상담학적으로 답변을 줄 수 없는 구속사적인 하나님의 백성들의 성공학입니다. 기록된 말씀으로 잘 분별하여서 옛사람의 성공이 아니라 거듭난 새사람의 성공임을 꼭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백성이면서도 옛사람의 성공을 쫓아가고 있다면 새사람의 성공으로 인지를 바꾸시기를, 마음을 바꾸시기를 축복합니다. 메시지 전달자 차에스더 목사였습니다. 크리스천 지저스 상담 학교와 예술선교 신학원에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